유리창을 좀 만들까? 네네를 만나고. 아, 슬프다. 다음에 늑대한. <clears throat> 아, 좋다. 보이십니까, 이. <clears throat> 오, 좋아. 이 바깥 풍경이 잘 보이죠? 저쪽에 크리퍼 두 마리가 있는 것도 잘 보이죠? 이쪽도 한번 뚫어볼까? 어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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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뭘 봐? 뭘 봐?
아, 가야지. <laughs> 입구 없나?
아, 야, 야. 소름이었어. 소름이었어요. 소름이었어. 무서웠어.
날 불렀니?
이러면서 오네요. 조심조심. 지금 밖에 있어, 얘. 여기 있어! 문 옆에 있어! <laughs> 문 옆에 있어. <laughs> 보셨어요? <laughs> 문 옆에 있어. <laughs> 언제, 와, 문 옆에 있어, 얘. <laughs> 와, 얘 뭐야. <laughs> 문 옆에 있어.
안 통했네?
아, 야, 야. 야, 이 더러운 놈아! 저기 있어, 저기 있어. 문 옆에 있다가 저기로 갔어. 와. 자, 2층으로 만들게요, 이따가. 나무, <clears throat> 모아서. <clears throat> 알 낳니? 아예 알 낳았다. 알을 낳구나. 신기한데? 나와라! 미안. 알았어요. 제가 내내 묻어드릴게요. 내내 묻어줄게요. 얜 또 왜, 너 왜 여기 있어?
아, 저, 비가 오는데 집에 좀 들어가도 될까요?
아, 안 돼. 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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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그래.
아이, 진짜 치사해가지고.
간다. 이놈들이 아주 그냥. 막 들어. 아, 쟤 자꾸 왜 우리 집 주변 서성거려. 내가 서성이게 했니? 서성이게.
아, 또 온다.
절 불렀나요?
아이, 너 안 불렀다니까? 아, 진짜 미치겠다, 얘. 아, 얘 스토커야. 아, 나 왜 이렇게 좋아해, 제가. 얘 때문에 잠도 못 잤어. 너, 아, 밤에만 잠. 지금, 아, 비가 와서 어둡구나.